네, 제가 소감을 말할 건데요. 자, <laughs> 뜬금없습니다. 네. 자, 항상 여러분들 만나거나 제 이 극장에 올 때는 되게 신났습니다. 어떻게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어떤 재밌게 놀아볼까, 그리고 외쳐봐 하면서 어떻게 여러분들하고 신나게 놀까, 눈 한 명 한 명 쳐다보면서 어떻게 재밌게 놀까를 생각하면서 엄청 왔습니다. 되게 신나는 발걸음이었고 이 신나게 공연을 할 수 있게끔 해주신 거는 저희 스웨그에이지 외쳐조선을 찾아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앞으로도 저희가 뭐 향후 몇 년, 10년, 20년, 30년, 40년, 50년까지 극장을 계속 찾아주시면 저는 그때까지 이 자리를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승현 배우님.
안녕하십니까. 조노 역할을 맡았던 오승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네요. 제가 저번 시즌부터 하고 싶어 해서 오디션을 열심히 봤었던 작품입니다. 이번에 감사하게 저를 뽑아주셔서 이 좋은 무대에서 이 좋은 느낌을 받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뽑아주신 대표님, 감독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정말 누구보다 죄송합니다. 행복하게 해줬던 형 누나들, 그리고 동생은 한 명밖에 없지만 형 누나들이 정말 저를 많이 가르쳐 주시고 많은 걸 배웠습니다. 정말 앞으로도 좋은 무대에서 좋은 연기 보여드릴 수 있는, 그리고 여기 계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저기서 여기 앞뒤 저기 위에서 분장도 해주시고 마이크 땀도 빼주시고 저기 <laughs> 스미마센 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너무 행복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연기 보여드리는 배우 오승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임금 역을 맡았던 최일우입니다. 네, 네. 앞에서 많이 얘기를 했지만 그 별은 혼자 빛나질 못하죠. 누군가에 의해서 빛을 반사시켜서 빛나는데요.
지금 여기서도 가장 빛나는 게 저희 여기 무대인데 이 무대를 빛나해 주시는 이제 분들은 여기서 또 가장 어두운 곳에서 땀 흘리고 계세요. 뒤에도 계시고 옆에도 계시고 그리고 관객석에서도 가장 따뜻한 마음으로 저희를 빛날 수 있게 마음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도 앞으로 계속 누군가 다른 배우를 빛낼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어른이 되고 또 어딘가에서 계속 어둠 속에 있을 누군가를 또 위해 계속 빛을 줄 수 있는 그런 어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누군가에게 서로 우리 빛을 나눠주고 항상 밝은 세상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순수 역할을 맡은 정아영입니다. 저는 학교에서부터 지금 5연까지 계속 순수를 맡아왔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25살이었는데 벌써 32살이야. <laughs> 네, 제가 20대였는데 제가 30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연 오라버니들도 언니들도 야, 아영아 진짜 많이 컸다 라고 <laughs> 얘기를 많이 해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순수랑 함께 성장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배우의 길이. 그래서 그런 만큼 저한테는 이 외쳐조선이라는 작품이 너무 특별하고 각별하고 진심으로 사랑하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아니고요. 네, 스태프분들과 지금 배우들이 아니더라도 이 작품을 정말 같은 마음으로 꾸준히 아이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선 역의 정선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 공연을 처음 만났을 때가 그때는 총각이었는데 이 공연을 하면서 결혼도 하게 되고 네, 지금은 애아빠입니다. 네. 조금 더 지나면 이제 앞자리 수가 바뀌게 되는데요. 네. 그런 만큼 이 공연의 기선이라는 역을 다시 한번 지금 했을 때 과연 해낼 수 있을까라는 큰 걱정을 안고 참여하게 됐는데 그래도 다행히 무사히 무탈하게 공연을 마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공연 정말 힘든 공연이거든요. 근데 이 뜨거운 여름날 하루도 빠짐없이 이렇게 공연해준 우리 동료들, 그리고 옆에 함께 해준 우리 동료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 꼭, 꼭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저희를 보러 와주셔서 함께 울어주시고 웃어주시고 기뻐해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앞날에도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호르세 역의 장재웅이라고 합니다. 무단히 진짜 뜨거운 여름에 좋은 공연 만들려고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분들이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형 말대로 진짜 힘든 공연이거든요. 예, 안 해보시면 모르긴 하는데 정말 힘든데 제가 힘든 것보다 더 하루 종일 상주에 계신 우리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뭐 앞에서 다 말씀드렸지만 짧게 생략하고 정말 덕분에 더 완벽한 공연을 할 수 있었고요. 저는 뭐 열심히 한 것 말고는 별거 없고 다 여러분들 덕분에 더 완벽한 공연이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관객 여러분들의 돈과 시간을 헛되이 하지 않게 정말 힘이 닿는 데까지 좋은 무대, 좋은 공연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8월은 저한테 좀 의미가 있는 게 외쳐도 공연을 잘 마무리했고 저도 이제 장가를 갔거든요. 네. 성경처럼 저도 또 다르게 힘이 닿는 부분이 생긴다면 저출산에 좀 이바지할 수 있게 빨리 또 좋은 행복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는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랑합니다. 사랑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10주 역할 맡았던 진태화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살짝 갑자기 좀 떠올랐던 게 있는데 아까 제가 자리를 바꿨을 때 제가 뒤에서 이렇게 서가지고 앞에 우리 친구들을 보는데 너무 예쁘고 반짝반짝 빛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아이들이 진짜 공연 같이 하면서 연습실 때부터의 그 모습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무대 위에서 이 친구들이 없으면 정말 공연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고생 너무 많았고 원캐로서 그런 것 같아요. 배우들은 무대 위에 있을 때 가장 빛납니다. 근데 저희들이 무대에 있기 위해서는 또 관객분들이 있어야 저희들은 무대에 있을 수 있거든요. 결과적으로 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저희 공연을 찾아와 주셨기 때문에 저희들도 공연을 마지막까지 이렇게 잘 마무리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었고 무더위에 시작해서 가을에 선선하게 끝날 줄 알았습니다. 마지막까지 덥더라고요, 여러분. 네, 집에서 에어컨 틀어두실 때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아직은 덥습니다. 일교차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 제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홍국의 임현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일단 뭐 너무 동료 배우들, 후배 배우들이 감사 인사 많이, 많이 말씀드려서 일단 감사는 생략하고 제가 좀 다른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영국 갑니다. 아, 진짜 갑니다. <laughs> 그런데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은 저희 공연이 완벽해서 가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완벽한 조건에 가는 것도 아닙니다. 몇몇 분의 영혼을 갈아서 <laughs> 그분들과 또 그분들과 뜻을 함께하는 저희 많은 스태프와 배우들이 영국을 가게 됩니다. 아마 다음 주 이 시간이면 영국의 거리와 극장에서 이제 공연을 또 준비하고 또 각자의 마음으로, 비장한 마음으로 마음을 다스리고 있겠죠. 여러분의 힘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네, 제가 여러분께 도움을 또 <laughs> 여러분의 응원을 구하고자 이렇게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laughs> 여러분, <laughs> 고마워. 저 외쳐조선 지금까지 오는 길 너무나도 어려웠습니다. 너무나도 힘든 길을 왔고요. 근데 기적적으로 또 더 어찌 보면 힘든 길을 또 갑니다. 예, 그때 지금까지 왔던 것도 다 여러분의 도움이었고요. 우리 멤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도움이 분명히 있었던 것도 맞고, 하지만 앞으로 더 큰 길을 가기 위해서 여러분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 이제 PL 엔터테인먼트 유튜브나 또 <laughs> 인스타에 계속 사진이나 영상 올라올 거거든요. <laughs> 열심히 리트윗도 해주시고 많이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오신 분들 한 분당 한 10분 정도 이렇게 <laughs> 하다 보면 여러분들 큰 힘이 되지 않을까 믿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여기 객석에 오신 분들 한 절반 분은 제가 알기로는 영국에 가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영국에서 만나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재영이 토니상 받게 해줘야죠. 우리 그때까지 우리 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의 즐거움과 행복 모든 것들을 다 기원드리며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진 역을 맡았던 김수하입니다. 일단 여기 너무 팔 아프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좀 해주세요. 잠깐 안 하시네요. 다 너무 저희가 항상 마지막에 말하니까 다 말이 앞에서 다 하셔서 그리고 그 영국 얘기도 하려고 했는데 <laughs> 선배님 하시니까 어떡하지? 계속 이렇게 생각하다가 나의 길을 이제 부르는데 200회 넘게 불렀고 <laughs> 많이 불렀는데 참 오늘 마치 첫 공처럼 떨리더라고요. 근데 원래도 떨려요. 왜냐면 이제 앞에 계시는 관객분들은 적응됐는데 소대에도 관객들이 있어요. <laughs> 옆에서 친구들이 보고 있거든요. 뭔가 이렇게 해가 갈수록 이 언니를 보면서 이렇게 언니처럼 되고 싶고 이런 친구들이 이렇게 점점 많아지는데 그게 참 기쁨보다는 부담감 또 그리고 책임감으로 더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잘 이겨내면서 혼자 저만의 고군분투를 하면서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왔네요. 근데 오늘은 관객들이 더 많더라고요. 옆에 다른 <laughs> 더블 트리플들도 와가지고 아무리 좋은 작품이어도 그리고 얼마나 대단한 배우들, 스태프들이 멋진 작품을 만들어도 이 관객석에 앉아 계시는 관객분들이 없으면 그 작품은 살아있을 수가 없잖아요. 이 마지막 공연, 이 마지막 순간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 극장장님, 다음 여름에 하는 작품 위해서 시원하게 에어컨 몇 대 더 놔주세요! 너무 더웠어요. 너무너무 덥고 땀이 줄줄줄줄 났어요. 그리고 저희가 영국 가서 우리가 어떤 나라인지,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인지, 우리가 누구인지 제대로 보여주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이렇게 객석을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인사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외쳐조선의 단위로서 이렇게 홍대 아트센터 대학로 저희 극장에 이렇게 객석을 채워주시는 여러분들을 눈에 담는 순간들이 저한테 어떤 낙이자 행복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떠나보낼 생각을 하니까 여러 번 외쳐조선 시즌을 거듭했지만 오늘이 가장 아쉽고 서운한 것 같습니다. 앞서 많은 배우들이 말을 했듯이 창작진 그리고 경수 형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해주시는 스태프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또 굉장히 저에게 모두에게 특별한 작품이지만 저 역시도 너무 특별한 작품을 더욱더 특별하게 만들어준 원캐스트 우리 이쁜 동생들, 누나, 형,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학교에서부터 쭉 외쳐조선을 했었는데, 우리 아영이 같이 이렇게 오랫동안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너무 고마워. 그리고 우리 너무 좋아하는 재영이 형, 학교에서부터 같이 수업도 듣고 제작도 같이 했던 멋진 형, 같이 함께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현창이 제 친구입니다.
놀랍죠?
<laughs> 이렇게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진짜 친구입니다.
이렇게 셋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송혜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생신이세요. 감사합니다. 끝입니다.
끝입니까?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딱떠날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할 건데요. 지난 여름 오디션부터 오늘 이 무대에 이르기까지 좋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 모든 배우와 스태프분들이 치열하게 준비하고 노력해왔습니다. 관객분들께서 보내주신 뜨거운 사랑에 저희 모두가 정말 많은 힘을 얻었고 행복했습니다. 그동안 뮤지컬 스웨그에이지 외쳐조선을 사랑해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비록 오늘 서울 공연은 막을 내리지만 9월 8일 런던 웨스트엔드 질리언 린 티어터, <laughs> 네, 질리언 린 극장에서 그리고 9월 26일부터 28일까지 화성 아트홀에서 공연이 이어질 예정이니까요. 다들 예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우리의 작은 외침이 세상이 바꿀 때까지 다시 만나자는 약속과 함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배우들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렇게 많은 백성들이 모인 좋은 날, 다 같이 마지막으로 신명나게 놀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오웨오 오웨오. 감사합니다. 오웨오 오웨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뛰어.